요즘 월배당 ETF에 대해 부쩍 관심들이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실제 월배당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은 월배당 ETF와 관련해서 몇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월배당 ETF가 늘어난 배경, 배당 상품의 종류, 나쁜 배당 ETF의 종류, 투자 전략 3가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몇 가지 주제를 선정한 배경에는 월배당 ETF에 대해 홍보가 과열되고 가는 부분이 우려가 돼서입니다. 경제기사들 중 월배당 ETF에 대한 기사들이 부쩍 늘어났고 이를 주제로 유튜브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과연 우리 소비자에게 월배당 ETF가 크게 이익인지 파악해보려 합니다. 투자 상품을 선택할 때 배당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은 선택의 여러 재료 중 하나로 보는 관점입니다. 시가 배당률만 높다고 선택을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엔 배당 ETF 자체가 수익이 보장되는 상품인 것처럼 홍보를 하고 금융지식이 다소 적은 소비자들은 홍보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월배당 ETF에 대해 올바르지 못한 인식이 커지는 것 같은데요. 매월 배당을 해주는 월배당 ETF를 마치 월세를 받는 임대부동산처럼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월배당 ETF는 월세 부동산이 아닙니다. 그리고 월배당은 월급이 아닙니다. 금융회사들이 ETF 판매 목적으로 신문이나 언론을 통해 월배당 ETF가 만능인 것처럼 홍보하고 월배당을 많이 준 순서대로 ETF 순위를 매기기도 합니다. 이런 자료들을 근거로 유튜버들도 매월 배당금 순위를 매기는 영상들도 만들고 있는데요. 매월 배당금 순위로 ETF를 선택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금리나 채권형 ETF를 제외하고 월배당 ETF는 생각보다는 리스크가 큽니다. 언론 홍보와 일부 유튜버들로 인해 일반 소비자들은 배당 ETF의 위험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 투자를 해야 하는 연금저축과 퇴직연금에서 필수 상품으로 몰아가는데 매우 우려가 됩니다. 예적금을 제외하고 금융회사들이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상품치고 소비자에게 이익인가요? 아니면 금융회사 자신들에게 이익인 상품인가요? 국내 금융회사의 이익과 우리 소비자들의 이익은 같은 방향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인 경우가 많거나 우리의 손익과는 상관없이 항상 자신들은 이익을 보는 상품을 만들어냅니다. 매월 배당을 해주는 것을 크게 부각해서 리스크는 전혀 언급 안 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데 월배당 ETF는 정말 조심들 하셔야 합니다. 특히 연금저축 IRP 퇴직연금에서는 금리형, 채권형, 인덱스 ETF를 뺀 월배당 ETF는 가능한 한 투자를 피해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 투자처럼 ETF 투자 시에도 배당 수익만 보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자본 손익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배당이 많다고 또는 매월 배당을 준다고 무조건 좋은 투자가 아닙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배당을 주는 회사나 ETF가 배당을 주는 형태와 비용 등을 정확하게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ETF 배당은 주식 배당과는 달리 배당 조정이 훨씬 용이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ETF는 구성 종목의 비율은 오픈을 하지만 구성 종목 수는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달리 말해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고배당으로 눈속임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배당을 주는 상품에 대해 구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실용적으로 구분을 해보면 크게 직접 배당 상품과 간접 배당 상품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배당은 다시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주식, 리츠, 그리고 배당저축입니다. 간접 배당 상품은 배당 ETF입니다. 주식과 리츠는 해당 회사가 투자자에게 직접 배당을 지급합니다. 주식은 배당 재원이 사업의 수익이고 리츠는 월세입니다. 주식회사는 사업이 잘 돼서 돈을 잘 벌어야 주가가 올라갑니다. 리츠는 비용을 제외하고 수익의 90% 이상을 법적으로 배당을 해야 합니다. 리츠 투자가 간접적으로는 건물주가 되는 것입니다. 리츠 주가가 성장을 하려면 부동산을 계속해서 매입을 늘려가야 합니다. 그럼 국내 리츠와 미국 리츠 중 어느 리츠에 투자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까요? 당연히 미국 리츠입니다. 그 이유는 역사와 규모는 둘째치고 리츠 제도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미국의 리츠 제도는 돈 없이도 부동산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리츠는 돈이 있어야만 부동산을 매입할 수가 있어서 성장이 매우 더딘 리츠입니다. 주식과 리츠는 배당은 있지만 주가의 등락도 있으므로 손실 리스크가 있고 수익은 보장되지는 않습니다. 배당저축과 배당 ETF는 자산운용사가 배당을 하는 것은 똑같지만 배당저축은 배당 재원이 자산운용사가 직접 투자를 관리를 하고 그 투자 수익의 90% 이상을 직접 배당합니다. 배당 ETF는 구성 종목이나 구성 회사에서 지급된 배당금을 자산운용사가 고객에게 그대로 전달하지는 않습니다. 자신들의 형편에 맞게 재구성해서 배당을 줍니다. 이 부분이 배당저축과 배당 ETF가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배당저축은 손실 리스크는 없으면서 중수익이 보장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복리형 저축을 한 것과 같습니다. 해외 배당저축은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해외 배당저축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연제크에서 진행하는 온라인 세미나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순수금리형, 순수채권형, 인덱스 ETF 등은 트러블의 소지가 없습니다. 인덱스 ETF는 추종지수가 지정한 종목과 비중을 따라 투자하니까 자산운용사의 적극성이 개입될 여지가 없습니다. 그대로만 따라 투자를 하면 되기 때문이죠. 문제는 인덱스 ETF가 아닌 다른 유형의 ETF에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할 때 절대 피해야 할 ETF 유형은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Active ETF, 파생 ETF, 합성 ETF, 환헤지 ETF입니다. Active ETF는 인덱스 ETF와는 반대 유형의 ETF로 펀드 매니저들이 능동적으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파생 ETF는 선물, 콜옵션, 레버리지, 인버스 등의 ETF를 말합니다. 합성은 자산운용사가 증권사에게 투자를 맡기는 것을 말하고, 환헤지는 환율 변동에 영향이 없도록 환율을 고정한 ETF를 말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인건비와 각종 비용이 발생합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상품명부터 심플합니다. 그런데 코덱스 미국 S&P 500 배당 귀족 covered call 합성 H ETF는 여러가지 기술이 치렁치렁 붙어 있습니다. 콜옵션을 매도한 파생 기술, 증권사에게 투자 위탁하는 합성, 환헤지까지 덕지덕지 기술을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많은 기술을 쓰면 그만큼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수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투자 설명서에서 이런 비용 등은 공개하지가 않습니다. 이때 기술 비용과 배당금은 ETF를 구성한 주식들을 일부 매도하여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ETF는 보유한 주식수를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배당과 비용 등이 많아질수록 ETF 기준가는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직접 투자 상품인 주식이나 리츠 또는 인덱스 ETF는 이런 비용들이 발생하지가 않습니다. 최근 자산운용사들은 무척이나 다양한 파생 ETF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파생 ETF를 우리 소비자들을 위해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죠. 파생 ETF는 공개된 비용과 공개되지 않은 비용을 포함해서 적게는 1%에서 많게는 3%의 비용이 발생한다고 봐야 합니다. 이러한 ETF 비용이 장기적으로 투자 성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숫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억 원을 투자하고 수익률 5%를 가정하고 비용은 2%를 가정하겠습니다. 10년 단위 투자 적립금 변화를 보겠습니다. 1번은 비용과 세금이 전혀 없다는 가정하에 5% 수익을 다 가져가는 이상적인 투자 적립금입니다. 2번은 세금은 고려하지 않고 비용 2%만 반영한 투자 적립금이고, 3번은 비용 2%와 이자소득세 15.4%를 모두 고려한 투자 적립금입니다. 30년 투자를 기준적으로 보게 되면 비용과 세금이 전혀 없는 1번과 비용 2%만 적용한 2번은 약 2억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세금까지 공제한 3번과 2번의 차이가 1번과 2번의 차이보다 매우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금보다 비용이 투자 손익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 많은 리스크를 짊어지는 것보다 비용을 아끼는 투자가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ETF가 월배당을 해주냐 분기배당을 해주냐 등 배당 횟수는 심리적인 영향을 빼고는 전혀 중요한 요소가 아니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빈번한 배당은 펀드 관리, 인건비만 더 추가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비용이 없는 직접 투자 상품과 인덱스 ETF를 이용해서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얼마 전 아시아 축구대회에서 우리 한국이 역대 최고의 선수들 데리고도 8강 탈락을 했죠. 모든 국민이 분개했습니다. 모든 축구인들이 한결같이 문제의 핵심을 감독으로 꼽고 있습니다. 감독이 경기 전략도 전혀 없었고 선수 선발 시 기준도 없었다고 하니까 경기에서 질 수밖에 없겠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자를 할 때는 자신만의 투자 전략과 그 투자 전략에 따라 선수를 선발해야 합니다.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투자 전략은 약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수익 확정형 투자 전략, 두 번째, 시장 수익 추구형 투자 전략, 세 번째, 중수익 추구형 투자 전략. 수익 확정형 투자 전략은 시대금리, 고포금리, 채권형 ETF 등 수익이 확정된 상품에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기대 수익은 3% 내외죠. 두 번째, 시장 추구형 투자 전략은 S&P 500 등 인덱스 ETF에 몰빵해서 시장 수익 전체를 그대로 취하려는 전략입니다. 기대 수익은 10% 내외죠. 대신 시장의 변동성 리스크를 견뎌야 합니다. 이 전략은 최소 20년 이상은 절대 쓰거나 유동화시키지 않겠다는 전제하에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 중수익 투자 전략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산 배분 전략과 바벨 전략입니다. 자산 배분 전략은 어느 정도 아시는데 바벨 전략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바벨 전략은 채권 투자 전략 중 하나입니다. 이 바벨 전략을 개인 투자에 적용하면 자산 배분 전략보다 훨씬 실현 관리가 용이합니다. 바벨 전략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바벨은 역기를 말합니다. 완전히 안전한 자산과 매우 리스크가 큰 극단의 두 개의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5% 내외의 수익이 확정된 자산과 변동성 리스크가 매우 큰 나스닥 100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비율은 확정 자산의 80%, 리스크 자산 20% 정도를 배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 정도의 중수익을 추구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 바벨 전략은 안정성이 크고 누구나 실천 가능한 전략입니다. ETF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용이 없거나 비용이 가장 적은 ETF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배당금이나 배당 횟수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ETF 투자에서 배당보다 더 중요한 것은 투자 전략과 비용이 적은 ETF를 선택하는 것이다. 연재크에서 매월 연금과 재테크 관련 온라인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세미나는 수익이 확정된 상품이나 투자 전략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